안동은 지금 정말 많은 이재민들이 발생한 상태고요. 지금 뒤에 있는 곳도 사실상 집이에요. 집이 다 무너져 내려서 집이었다는 걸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곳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실제로 지금 의성과 안동, 청송, 영양, 영덕은 구만 헥타르가 넘는 땅이 불탔습니다. 서울의 일 점 오 배 사이즈라고 하는데요. 이루 상상조차 하기 힘듭니다. 산림이 복구되고 일상으로 회복하는 데까지는 몇십 년이 걸릴지 알 수도 없는 상황이고, 시민들이 겪고 있는 트라우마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 그리고 애정을 계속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안동은 관광산업이 주인 곳입니다. 어, 평년 대비해 하면은 지금 현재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관광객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동의 숙박업소부터 시작해서 모든 경계가 정말 마이너스인 상황입니다. 아이들과 가족들과 연인들과 친구들과 함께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